내 이름은 관. 2018년 4월 9일 월요일 3개월 인턴으로 네오위즈에 입사를 했다. 어제까지는 제가 인턴이었는데요. 오늘부터는 직원입니다. 핫!
내 이름은 본. 길고 길었던 3개월의 인턴 기간. 나는 드디어 인턴을 졸업하고 직원으로 승격하게 되었다.
면접 보러 올 때 로고 찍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되게 부러웠는데 나도 이제 그 일부가 됐다는 게 일단 뿌듯하고,
일단 너무 하고 싶었던 직무여서 더 기쁜 것 같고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물어볼까? 에이, 검색으로 하자.
3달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이어나갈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책임감도 커지는.
아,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인터넷 익스플로러 누가 만들었지? 게임 오버다.
사는 게 쉬운 게 없네.